네, 다음은 소감문 발표가 있겠습니다. 학생 대표 박태인 학생 나와주세요.
철학 캠프를 하고 박태인. 내가 숲나 캠프를 와서 제일 재미있었던 책은 메리 포핀스였다. 나는 마요네즈를 써서 못 먹었는데 먹어보니까 맛있었다. 그리고 샐러드와 김치를 못 먹었다. 김민준이라는 친구는 나랑 많이 놀아서 친하게 됐다. 집에 가서도 민준이랑 놀 거다. 내가 가장 좋아했던 수업은 체육, 한 권의 책, 자유독서 이렇게 세 가지였다. 나는 집에 가서도 건강하게 살 것이다. 캠프에서 배운 평등은 장애인이더라도 차별하면 안 되고 그들만의 장점이 있다. 그리고 어린이든 노인이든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다는 것이다. 모두에게 부족한 점은 있다. 그 부족한 점을 서로 채워주며 도와주어야 한다.
네, 좋았습니다. 박수!